제가 전에 오른쪽 발이, 발이 다쳐가지고 퉁퉁 부었어요. 기부스를 했어요. 기부스까지 했어요. 발이 퉁퉁 부어가지고 다쳐가지고 기부스를 했어요. 이거 치유받으려고 제가 오사리 금식 기도원에 갔어요. 기도원에 갔더니 거기 한 장로님이 계시는데 장로님이 제 기부스 한번 풀더라고요. 하얀 기부스 풀었더니 이게 웬일이야. 오른쪽 발에서 지렁이들이 막 나와. 지렁이들이 막 나와. 그러면서 이만한 또 새카만 벌레들 있잖아요. 풍뎅이라고. 풍뎅이는 아닌데 풍뎅이같이 아주 새카매. 이것이 막 내 발에서 막 수십 마리가 기어나와. 제가 보고 깜짝 놀랐어요. 아니, 기부스 안에서 풀었더니 이 속에서 어떻게 지렁이가 나오냐. 지렁이가 꿈틀꿈틀 나와. 이만한 새카만 딱정벌레 같은 것이, 풍뎅이 같은 것이 막 수십 마리가 막 기어 나오네. 아, 왜 이렇게 더럽냐. 세상에. 그런데 놀라운 것은 여기서 나오는 지렁이를 누가 딴 사람이 와서 바닥에 엎드려서 지렁이를 잡아먹고 있어. 지를 입술에다 집어넣어. 그 더러운, 그래서 야, 이 더러운 지렁이를 왜 입에다 집어넣냐, 먹으면 어떡하냐 하고 봤더니 꿈이었어요. 세상에 어떻게 이런 꿈을 꾼다냐. 오른쪽 팔이 내가 이상도 없는데 이게 무슨 꿈이다냐. 근데 분명한 것은 좋은 꿈이야. 왜? 나갔잖아. 이게 안 좋은 것들이 나갔잖아. 그래서 제가 주님한테, 주님 이게 무슨 꿈이에요? 무슨 꿈이에요? 좀 안 좋은 꿈이면서 좋은 꿈인 것도 같은데 기분은 뭔 지렁이들이 이렇게 있냐 도대체. 묵상하기 시작했어요. 네, 맞는가 틀린가는 모르겠는데 지렁, 지렁이를 또 다른 이름으로 토룡이라고 그래. 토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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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에 있는 용. 그러니까 쉽게 영적으로 말하면 센 놈들이 아니야. 뱀도 아니야. 뱀도 아닌 지렁이들. 어쨌든 간에 용과야, 용과. 어둠의 영들이야. 이것이 나와. 이만한 딱, 새카만 딱정을 수십 마리가 여기서 막 기어나가. 근데 제가 볼 때는 저도 모르는 어둠의 영들이 제 안에 있었던 거예요. 어떤 사람이 기도원에 갔다가 기도원에서 나온 지렁이 귀신을 잡아먹고, 기도원에 갔다가 무장하지 않고 갔다가 기도원에 가서 귀신 들어서 온 사람도 있다 이 말이야.
예수님 무엇입니까 도대체? 왜 이런 일이 나타났을까 했는데 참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 제가 요즘 조용기 목사님의 그 유튜브 쇼트를 자꾸 보고 세계적인 분의 유튜브 쇼트를 보면서 그분의 간증을 듣고 말씀을 들으면서 제 안에 많은 깨달음이 오는데 가장 큰 저에게 변화가 온 건요, 믿으라는 거예요. 그분을 믿으라는 거예요. 특별히 모든 병을 고치셨다. 제 채찍에 맞으심으로 모든 병 고치셨다. 이걸 믿음으로 주님 앞에 시인하라는 거예요. 그냥 계속해서 한 달이고 두 달이고 일 년이고 이 년이고 하라는 거예요. 믿음으로 해라. 질병은 불법이다. 이것을 자꾸 들으면서 제가 오염이 되었어요. 좋은 오염이 되었어. 말씀의 오염이 들어왔어. 말씀을 말씀 그대로 보는 것이 제가 바꿔져 버렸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믿음을 계속 강조하는 거예요. 그랬을 때 이 지렁이 토룡과 이 많은 것들은 제 안에 들어있는 인본주의적인 생각들이 아닌가. 인본주의적인 생각. 저도 모르게 오염되어 있는 인본주의적인. 모든 병을 예수께서 고치셨다 이 말씀을 믿지 못하게 하는 수많은 인본주의 의사들의 말, 이런 말 저런 말 이런 말 저런 말 다 털어내버렸어. 말씀을 믿자. 말씀을 믿고 시인하며 기도하며 나가자. 그래서 제가 개인 기도하면서 기도하면서 주 앞에 시인해버립니다. 주님, 저 모든 채찍에 맞으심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음을 주님 저는 믿습니다. 시편 백삼 편 삼 절 말씀에 저가 모든 병을 고치시며 이 말씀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온 갈릴리아 두루 다니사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심을 믿습니다. 주여, 이것도 고쳐줄 줄로 믿습니다. 주님 고쳐준다고 약속했어요? 안 했어요? 안 했어요. 안 했어요. 내가 고쳐줄 테니 기도하라. 주님 그렇게 말씀 안 하세요. 내가 고칠 테니까 믿, 믿어라 그렇게 말씀하지 않는다니까. 내가 믿어야 돼. 말씀을 믿고 내가 기도를 하고 주장을 해야 돼. 말씀이 있잖아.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씀에 있는 걸 내가 믿으면 믿음이야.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보여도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말씀을 보고 믿으면 돼. 주여 믿습니다. 믿습니다.
예수님께 나왔던 사람들이 뭘 보고 믿었어요? 말씀 붙잡고 나갔지. 그래서 그냥 믿음으로 나가는 거예요. 뭘 믿음으로? 말씀을 믿고 나가는 거예요. 말씀 붙잡고 나가는 거예요. 주님 이렇게 돼 있잖아요. 시편 백삼 편 삼 절에 모든 병 고치신다고 했잖아요. 모든 병 안 고치시면 누가 거짓말이요? 하나님이 거짓말장이지. 하나님 말씀이에요. 하나님 말씀. 백 퍼센트 완전한 말씀이야. 물론 인간이 썼기 때문에 오류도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에 대한 완전한 말씀. 하나님 모든 병 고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안에 의심하는 것, 이게 지금 지렁이 같은 것이고 검은 이 풍뎅이 같은 인본주의 영들이야. 이게 믿지 못하게 만들어. 말씀이 있는데 믿지 못하게 만들어. 여기서 딴 생각이 들어와. 이게 지렁이 귀신이야. 이게 조그마한 새카만 자그마한 귀신들이 들어있는지도 몰라. 지금, 지금은 제 안에 어떤 의심도 없어요. 믿습니다. 믿습니다. 근데 믿음은 시인이 되어져야 돼. 기도하면서 시인하는 거야. 기도하면 주여 믿습니다. 주님 믿습니다. 주님 이렇게 할 줄 믿습니다. 계속 시인하며 나가는 거야. 주님은 누구? 제 믿음을 보시고 하시는 거야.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그럼 나중에 증거가 나타나. 증거를 보고 믿는 건 믿음이 아니야. 말씀을 보고 내가 믿어야지. 말씀 보고 믿음을 주장하면 주님이 나중에 증거를 보여주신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안에 있는 그 인본주의, 믿지 못하게 만드는 인본주의, 이 생각 저 생각, 이 사람의 말 저 사람의 말, 이 이유 저 이유 따지지 말고 하나님 말씀 믿으세요. 그대로 믿으세요. 하나님은, 성령님은 말씀을 이루시는 분이야. 예수님께서도 말씀을 이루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성령님도 말씀을 이, 이루어지게 만드시는 분이시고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안에 있는 지렁이 같은 인본주의 귀신을 쫓아낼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도 모르게, 저도 모르게, 저도 모르는 그런 것이 제 안에 있는 걸 몰랐어요. 출사 전문가인 저도 몰라. 그럼 여러분 안에 여러분도 모르는 어, 어둠의 영들이 얼마나 많겠어요. 계속 시인하세요. 믿음으로 시인하세요. 내가 기도하는 모든 것들 응답됐니? 나는 말씀 없어요. 그러나 주님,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사 절에서 너희가 내 이름으로 기도하면 내가 시행하리라 했지 않습니까? 시행할 줄 믿습니다.
믿으세요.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사 절 말씀 믿으세요. 구하는 것을 받은 줄로 믿으라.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그대로 될 것이다. 우리는 이미 응답을 알고 구하는 거야. 응답 될까 안 될까, 될까 안 될까. 의심 없, 이 믿음이 없는 사람은 될까 안 될까, 될까 안 될까 불안함 가운데 기도하지 마. 믿음 있는 사람은 견고해요. 흔들리지 않아요. 믿기 때문에 의심할 필요가 없어요. 기도해놓고도 걱정 안 해요. 왜? 말씀이 있으니까. 말씀 붙잡았으니까. 주님, 기도하는 것을 받은 줄로 믿으라. 그러면 그대로 되리라 말씀했지 않습니까? 주여, 이 말씀 믿습니다. 이 말씀을 역사에 주옵소서. 인내로, 인내만 하면 돼. 인내로 시인만 하면 돼. 주님께서 맡기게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여러분들, 주님 앞에 믿음을 보이세요. 어떻게 보이느냐? 자꾸 시인하세요. 기도할 때. 시인하세요. 주님께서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